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그룹 아이브 장원영과 세븐틴 민규의 공통점 알고 계시나요? 이니스프리의 모델이라는 것인데요. 이번에 두 사람이 함께 새로워진 이니스프리의 신비한 섬을 보여준다고 하죠. 이니스프리가 이번에 보여주는 새로운 섬의 스토리를 보면 왜 장원영과 민규가 모델이 되었는지 알 수밖에 없는데요. 장원영과 민규가 보여줄 K-팝 아티스트의 세계관 같은 이니스프리의 새로운 세계관은 어떤 모습일까요? 영상 안에 이니스프리에서 두라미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푸른 바다에 홀로 있는 아름다운 섬. 그곳에는 민규가 거꾸로 날고 있는데요. 어두운 장소에 있는 장원영도 있었죠. 아름다운 이 섬은 초자연적인 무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도 날고 돌도 날고 민규도 날아다니네요. 빙빙 돌며 날아다니는 민규의 모습은 바쁜 활동에서 벗어나 자유로움을 만끽하는 것 같죠. 그리고 장원영은 밤하늘에서 떨어지는데 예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장원영이 놀라지도 않는 이유는 이 섬에서는 중력이 자유자재로 통제되기 때문인 듯한데요. 다른 두 명의 모델은 Purifying Stone과 진정의 연못에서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민규는 이니스프리의 핵심 원료인 green tea formula, 장원영은 빛의 formula와 함께 춤을 추며 그들과 유기적으로 어우러져서 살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 영상은 새로워진 이니스프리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영상이었는데요. 이니스프리는 그동안 제주도를 통해 자연의 정직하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번에 이니스프리 아일랜드라는 새로운 세계로 장소를 옮겼는데요. 이니스프리와 함께하는 모든 곳이 나에게 자연과 에너지를 느끼게 해주며 오롯이 나로서 있을 수 있는 나만의 공간, The New Isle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The New Isle은 이니스프리의 핵심 가치를 담고 있는데요. 대자연의 에너지를 뜻하는 nature powered, 확실한 효능으로 활기차고 생기 있는 라이프스타일 active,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discovery, 자신만의 주관을 가지고 시대정신에 깨어있는 confident를 보여주고 나만의 섬이라는 공간을 통해 모델인 아이브 장원영과 세븐틴 민규처럼 솔직하고 주체적이며 당당하고 활동적인 모습들로 이니스프리가 재정립한 페르소나를 전해주고 있죠. 이니스프리가 보여주고 싶은 페르소나를 보고 있으면 모델인 장원영과 민규의 비주얼, 그리고 그들의 평소 생각들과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먼저 이니스프리의 글로벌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 장원영은 활동적이며 자연과 같이 생기 있는 비주얼이 이니스프리의 이미지와 잘 맞죠? 거기에 장원영의 몇몇 인터뷰를 찾아본다면 장원영이 솔직하고 당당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저 자신을 잘 아는 게 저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자신의 장점을 귀하게 여기고 그걸 극대화하는 게 스스로를 사랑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인터뷰에서 말하거나 모태센터의 비결을 물었을 때 나를 믿는 힘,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다고 믿는 힘이라고 답하기도 했는데요. 장원영의 이런 내적인 모습이 솔직함, 당당함, 주체적, 자신감이라는 이니스프리가 재정립한 페르소나와 딱 맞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민규 역시 그룹과 무대에서 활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모든 메이크업 담당자들이 피부미남이라고 말할 정도로 깨끗한 비주얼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에 전 제 자신을 사랑해요 라는 발언을 스스럼없이 할 정도로 당당한 자기애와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븐틴 민규의 외적 내적 모습들도 모두 이니스프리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모습들이었죠. 이렇게 두 사람이 팬들에게 보이는 외적인 당당함뿐만 아니라 내적인 모습까지 이니스프리가 추구하는 이니스프리 아일랜드의 자유롭고 거침없는 세계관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장원영이 그린티 엔자임 라이트가 주는 생기있고 반짝이는 빛을 보여준다면 민규가 그린티의 active함과 파워를 보여주고 있죠. 이제 막 시작된 더 뉴 아일의 스토리, 이니스프리가 장원영과 민규를 통해 앞으로 또 어떤 자연의 에너지가 담긴 이야기들을 들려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아이브 장원영과 세븐틴 민규가 보여주는 이니스프리의 새로운 모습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니스프리가 두라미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새로워진 이니스프리에 대한 소감과 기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10분께 이니스프리의 그린티 시드 히알루론산 세럼 80ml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